서울에서 전학 온 새 친구 이솔이라고 해. 솔이야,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줄래?
서울에서 왔다며?
진짜 원래 이 근처 살았어?
어? 어.
거기 진짜 아침 일곱 시부터 수업해?
아니, 그런 적은... 어.
왜 전학 온 거야?
전학생!
어?
쌤이 두 명씩 패스 연습하고 있으래.
어, 고마워.
응?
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? 휴지가... 어? 어? 왜 여기에 누가 보낸 거지? 안녕?
안녕. 우리 학교에 온 걸 환영해. 이 편지는 너에게 이곳을 소개하기 위한 거야.